자, 오늘 본문 말씀을 어, 우리 친구들, 네, 이제 목사님이 최대한 빨리 우리 오늘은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자, 어, 제가 약속할게요. 어, 가능한 이십 분 안에 마칠 수 있도록, 예, 앞으로 이십 분 예, 안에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나아만 장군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문둥병이죠. 자, 문둥병이 걸린 나아만이 어느 날 그가 잡아왔던 한 여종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 여종은 사마리아에 있는 한 선지자만, 선지자가 이곳에 있으면 당신의 병이 나을 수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즉각적으로 누구를 찾아갑니까? 아람 왕, 자기가 섬기는 왕에게 찾아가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곳에 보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 아람 왕이 직접 편지를 쓰고 그리고 예물을 준비해서 이스라엘 왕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다 뛰어넘어서 그가 병을 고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속에서 저는 어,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면 인간이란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소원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지 첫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죽음의, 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가 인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또 어떠한 존재인지 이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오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나아만은 어떤 사람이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까? 아, 그 전에 까먹었네요. 제가 그 청소년부에서 미리 이 예습을 합니다. 그리고 이 본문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번 띄워주세요. 초등, 아, 우리 청소년부에서 질문을 올려왔는데요. 질문 없습니까? 네. 네, 그 밑에 그 저기 지워주시고, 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어, 나아만은 왜 나병에 걸렸는가? 네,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어, 제가 좀 여기 적어올 때 좀 다르게 적어와서 어, 잘 안 보이는데, 네, 왜 굳이 요단 강이었는가? 그리고 세 번째, 왜 일곱 번 어, 물에 담궜는가? 그리고 네, 그리고 왕의 편지는, 예?
아, 나아만, 사 번이 나아만 엄마는 있나, 이 질문이죠. 예, 나아만 엄마는 있나, 이 질문 이렇게만 적으니까 굉장히 오해할 수 있어요. 자, 이 질문의 백그라운드는 어떤 이야기냐 하면, 보통 병이 걸리면 아이들이 병이 걸리면 누구를 찾아가죠? 엄마에게 찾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나아만은 왜 엄마에게 찾아가지 않고 있었는가? 이 질문이에요, 사실은. 네, 굉장히 심오한 질문이죠. 네. 자, 그 다음에 어, 시리아 왕은 왜 나아만 장군을 아꼈는가? 그리고 왕의 편지는 어느 종이로 적었는가? 이스라엘 왕은 왜 옷을 찢었는가? 이러한 질문들이 어, 나왔습니다. 어, 사실 굉장히 좋은 질문들이에요. 어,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질문들이기도 하지만 아이들 입장에서 굉장히 궁금했던 그러한 질문들 같습니다. 어, 첫 번째, 나아만 장군 왜 나병에 걸렸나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요. 어, 두 번째, 나아만 장군은 엄마가 있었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이렇게 나아만 장군이 나왔겠죠. 나왔겠죠, 세상에. 그러나 아마 일찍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지금 이 상황 속에서는 엄마가 없기에 병이 걸렸을 때 엄마한테 가지 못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어, 세 번째, 왕의 편지는 어떤 종이로 적었을까? 아, 이거는 제가 역사를 찾았어요. <laughs> 도대체 이 시기가 어느 시기인가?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성경에 나온 이 사건은요, 기원전 팔백육십, 아, 팔백구십사 년 정도에 해당되는 그러한 팔백구십 년대에 해당되는, 아, 팔백사십구 년, 팔백사십 년대에 일어난 일입니다. 팔백사십 년대 비씨, 기원전. 그러면 그 당시에는 어떤 종이들을 쓰고 있었을까요? 네, 파피루스예요. 파피루스가 기원전 팔 세기 경쯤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파피루스 아니면 그 당시 천이나 가죽에다가 글을 적어서 편지를 보냈을 것 같아요. 자, 어, 시리아 장군은 왜 나아만 장군을 아꼈을까요? 그가 워낙 뛰어났던 왕, 장군이었기 때문에 그랬을 겁니다. 다섯 번째, 이스라엘 왕은 왜 옷을 찢었을까? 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요구를 하니까 그렇게 옷을 찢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굳이 왜 요단강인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거기에 가서 씻으라고 하니까 요단강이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왜 일곱 번 물에 담궜는가? 여러분, 칠은 무슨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숫자, 완벽, 하나님의 이 일을 행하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독자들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 재미없으세요? 저는 이거 질문 받으면서 너무 재밌었는데, 네, 계속해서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나아만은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고 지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뭐라고 표현하죠? 나병 환자였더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유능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큰 권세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죽음의 문제 앞에서 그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인간사를 통틀어서 죽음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한 사람이 있을까요? 끊임없이 인간들은 죽지 않기 위해서, 불로장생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들을 하고 많은 것들을 개발하려고 노력했지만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인간은 죽어야만 하는 존재예요. 죽음 앞에 서야만 하는 존재였습니다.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많은 문제들을 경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죽음의 문제 앞에 우리가 서게 될 것입니다. 그 죽음의 문제 앞에, 그리고 인생의 내 앞에 놓인 그 문제들을 놓고 우리는 어떻게 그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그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 천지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로 넘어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나의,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부르고 그 손을 그, 어, 그의 손을 그 부위에, 어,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어, 바르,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하여 떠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왜 나오게 되는 거냐면 이제 그 이스라엘에 있는 엘리사 선지자에게 이 나아만 장군이 찾아가게 됩니다. 근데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찾아갔더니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직접 나오지도 않고 사자를 보내서 그에게 이렇게 요구합니다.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그가 나병이 걸려서 나환자로서 나가서 고침을 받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습니까? 그죠? 그때마다 신의 제사장들이, 다른 많은 신들의 제사장들이 나와서 그의 손을 얹고 기도하고 흔들고 여러 가지 행위를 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았는데, 아니 조그만 나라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조그만 나라에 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선지자가 와서 어, 선지자에게 왔더니 그 선지자가 나오지도 않고 요구를 합니다. 그때 그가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으로 화를 내고 있는, 분하여서 떠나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인간이란 이러한 존재입니다. 자기 앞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고집을 부리는 사람들, 그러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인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까? 저는 미국에 있을 때 청소년 사역만 십육 년을 했습니다. 나눔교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청소년 사역을, 청소년부를 맡아서 제가 이곳에 올 때까지 청소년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면서 아이들과의 관계를 맺고 제가 가지고 있는 하나, 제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그 아이들에게 설명해주고 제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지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때 아이들이 마음 문을 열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 고민들을 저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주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인생의 문제 없을 것 같지만 우리 여기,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 유치부에 있는 우리 어린 성도들도 뭐가 있을까요? 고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다 있어요. 어른들하고 다를 뿐이지 그들도 역시 고민하고 갈등합니다. 청소년 아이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갈등하고 고민하더라고요. 그들이 문제를 갖고 있어요. 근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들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청소년기를 거쳐 오셨잖아요. 어떤 문제가 우리 청소년 아이들한테 있을까요? 부모하고의 문제예요. 부모님하고의 소통이 되지 않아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보게 돼요. 어, 지금 교회에서는 아, 제가 타겟팅하는 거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교회에서는 성자래요. 그렇게 선하신 분이 없는데 집에만 가면 폭군이래요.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그러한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하나님은 존재하시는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나의 부모님이 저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들을 아이들은 합니다. 안 하는 것 같죠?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님 찾아가서 아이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변해야 됩니다라고 처음에는 이야기했어요. 부모님의 교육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제가 그때 굉장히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제가 뭐 저희 딸이 없었으니까 애가 없어서 네가 모른다고, 애부터 낳고 이야기하라고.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이대면서 이야기를 해도 듣지 않아요. 심지어 담임 목사님한테 이야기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담임 목사님이 가서 이야기해도 안 들어요. 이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집과 자기 고정관념이에요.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해결해야 되는데 그걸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우리가 듣지 않아요. 그토록 무서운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을 준비해 두셨어요.
세 번째, 인간은 도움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어떤 도움이 필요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이 절을 보게 되면 이 절에서 누가 나옵니까? 이 절을 보니까 어떤 한 유대인, 어, 유대인 소녀 하나가 나옵니다. 그 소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아만 장군에게 유대 땅에, 이스라엘 땅 사마리아에 가면 선지자가 있을 것이고 그 선지자는 너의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왕께 쫓아갑니다. 얼마나 절박했는지 왕 그 말을 소녀의 말임에도 불구하고 여종의 말임에도 불구하고 왕 앞에 나아가서 왕께 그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랬더니 왕이 어떻게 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왕도 어서 가라고 보내줍니다. 그냥 보내지 않고 친서를 써서 보내고 예물을 해가지고 보냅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엘리사 선지자를 또한 만나게 됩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이 나아만 장군은 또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거기에 또한 그룹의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의 종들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서 문제를 나, 자기 병에, 나병의 문제를 해결, 해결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고집 피우고 그의 생각을 고집할 때 그의 종들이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 아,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생각에 맞지 않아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기의 뜻에 맞지 않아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화를 내고 있습니다. 그를 달래고 얼랩니다. 그리고 격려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저기 가서 하시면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죠? 나아만이 순종의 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 나병의 문제를 해결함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존재입니다. 스스로 죽음의 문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해결할 수 없음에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고정관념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동체라고 하는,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속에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를 붙들어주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그 문제를 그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여기 함께 있는 우리 공동체예요. 다른 사람 아니에요. 교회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됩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서로를 위해서 격려하며 서로를 위해서 위로해주는 그런 공동체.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